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재료역학 제구 장 부정정보를 같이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정정보란 뭐냐 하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간단하게 부정정보를 우리가 거기 나와 있는 거를 정리를 합니다. 부정정보라고 하는 경우는 어, 미지수가 방정식 수보다 많은 거를 부정정보라고 하죠. 그래서 방정식 수 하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정정보에서 해석했던 대로다가 우리가 summation 에프엑스는 equal 제로다, 또 summation 에프와이는 equal 제로다, 또 summation moment equal 제로다, 이렇게 요 세 개를 주로 의미하죠. 그러니까 부정정보다라고 하게 되면 미지수가 세 개 이상인 보를 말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알아두시고, 또 보를 해석할 때 부정정보의 종류는 우리가 중요한 거 세 가지 말씀드렸죠. 그래서 그거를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도 해석할 뿐만 아니라 <clears throat> 미지수가 방정식수보다 많기 때문에 세 개 이상이기 때문에 문제를 풀 수가 없죠. 그래서 부정정보를 풀려면은 최소한도 이 부등호로 갖다가 이렇게 내지는 이렇게 정리를 해야지만이 문제를 풀 수 있다는 것 정도는 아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미지수가 방정식수 플러스 처짐, 변형 조건을 고려하는 거예요. 변형 조건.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문제를 부등호를 이렇게 정리를 하게 되면은 우리가 문제를 해석할 수가 있다. 그래서 부정정보를 해석하는 방법은 거기 나와 있죠. 세 가지. 자, 먼저 우리가 탄성곡선의 미분 방정식을 이용한다. 자, 탄성곡선의 미분 방정식을 이용하면 한번 우리가 적분하면 처짐각, 또 한 번 적분하면 처짐량, 이렇게 해서 두 개의 우리가 변형 조건으로부터 이러한 처짐 조건으로부터 우리가 처짐각, 처짐량을 구할 수 있는 조건을 얻기 때문에 여기 세 개에다 다섯 개가 되니까 충분히 문제를 풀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탄성곡선의 미분 방정식에 의해서 우리가 해석하는 방법, 이렇게 해석하는 방법이 있고, 자, 두 번째는 거기 교재에 나와 있는 데다가 <clears throat> 어떻게 돼요? Superposition method, 중첩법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죠. 중첩법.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세 번째는 우리가 미지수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면적 모멘트법으로 해석하는 방법도 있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뭐 특이함수를 이용하는 방법, 미지수 하나를 해결하는 데는 우리가 이제 뭐 카스텔리아노 정리를 이용하는 방법, 여러 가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제 대표적인 것들, 이런 것들을 이미 앞에서 해석을 했습니다만, 중첩법이나 면적멘트법, 이런 것들을 어떤 것을 적용해서라도 우리가 부등호를 이런 조건으로다가 우리가 만들어서 문제를 풀면은 다 해석할 수 있는 거를 부정정보라고 한다. 자, 그러면 우리가 부정정보는 또 이렇게도 얘기를 하지만 얘는 또 우리가 과잉구속도 있는 보다 이렇게 돼요. 과잉구속도. 이거를 우리가 이제 부정정보라 그래요. 과잉구속. 과잉구속은 뭐냐? 잉여지점을 갖는다 이거야. 잉여지점. 잉여지점을 갖는 뭐. 그래서 우리가 이제 가상적 변위율 개념으로서 우리가 잉여지점을 갖다가 떼었다가 다시 붙여서 해석하는 가상적 변위율 개념으로 미지수를 해결하는 방법도 있다. 그래서 그러한 여러 가지 방법 중에서 우리가 먼저 시험에서 여러분들이 암기를 해야지 되는 거, 어차피 부정정보는 한 문제 정도가 시험에 나오는데 그거를 여러분들이 꼭 암기를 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먼저 암기할 거를 정리를 한 다음에 간단하게 여기 나오는 예제 문제하고 또 적중 우리가 예상 문제만 풀어도 다 합격을 할 수 있는데 다 맞힐 수가 있는 거죠. 합격을 하는 것보다. 자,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우리가 해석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부정정보라고 하는 것이 뭐냐? 요거. 그러고 우리가 이제 여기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게 되면 작용하중과 관계없이 부정정보의 종류가 몇 가지가 있죠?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먼저 양단고정보. 양단고정보는 보중에서 가장 우리가 강한 보라 그랬죠? 그래서 both end fixed beam. 양쪽 끄트머리가 고정되어 있다. 그래서 이거를 부정정보 또는 우리가 이거를 fixed beam, 우리가 고정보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이거 양쪽이 고정되어 있다 이거를. 종류는 이미 앞에서 해석을 했습니다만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부정정보가 뭐냐, 이거를 우리가 이제 양단 고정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가 있습니까? 종류는 다시 한번 확실하게 알아야 되니까 일단 고정 타단 지지보. 일단 고정 타단 지지보. 요것도 정리하게 되면 한쪽은 고정되어 있고 다른 한쪽은 받쳐져 있다, 지지되어 있다. 그래서 이러한 경우는 이제 one end this, one end fixed beam.
and the other supported beam. 이렇게 돼 있어요. 이러한 경우도 우리가 한쪽은 fix돼 있고 한쪽은 고정돼 있고 다른 한쪽은 support 지지돼 있다. 이렇게 받쳐져 있다. 이런 경우를 우리가 부정정보라고 해야죠. 어? 이렇게. One end fixed beam and the other supported beam. 여기에서 요거는 다 우리가 뭐예요? 롤러 지점이죠. 다 롤러 지점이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래서 여기에서 다시 한번 딱 문제를 한번 풀겠지만은 여기에서 얘가 없으면 어떻게 돼요? 얘를 우리가 이제 과잉 지점, 잉여 지점으로 보는 거죠. 얘가 없어도 보는 평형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 거예요. 얘가 없으면 무슨 봅니까? 캔틸레버 빔, 외팔보죠. 외팔보. 그래서 얘를 떼었다가 다시 우리가 해석을 해서 가상적 변위율 개념으로다가 미지수를 해결하는 방법도 있다는 것을 말씀드렸죠. 나중에 한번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중요한 게 뭐가 있습니까? 자, 양단 고정보, 일단 고정 타단 지지보. 그 다음에 우리가 부정정보에는 또 뭐가 있냐 하게 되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잘 아는 연속보가 있죠. 연속보. 연속보가 있다. 연속. 어, 연속보는 우리가 뭐냐? Continuous beam. Continuous beam. Continuous beam 뭐냐? 하나의 힌지 지점과 연속된 롤러 지점으로 되어 있다. 이것이 우리가 연속보예요. 그래서 연속보는 우리가 지점이 세 개 이상, 어? span이 두 개 이상으로다가 돼 있는 거를 우리는 연속보다 이렇게 해요. 그래서 연속보는 하나의 힌지 지점과 연속된 롤러 지점으로 되어 있는 거를 말한다. 이렇게 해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연속보는 하나의 힌지 지점과 연속된 롤러 지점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롤러 지점. 지점이 세 개 이상, span이 두 개 이상, 막대 이렇게. 이러한 경우를 우리는 continuous beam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중요한 거, 작용하중에 따라서 집중하중, 삼각형 전변분포하중, 균일분포하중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일단은 종류는 중요한 게 세 가지가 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먼저 우리가 부정정보를 우리가 여러분들이 숙지해야 될 것만 먼저 정리를 한 다음에 문제에 대해서 예제 문제와 예상 문제에서 문제를 풀면서 전부 다 부정정보는 거의 암기를 해야 된다라는 것을 알아두시고, 부정정보는 시험에서 그렇게 빈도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한 문제 정도 나올 때도 있고 안 나올 때도 있다. 그러니까 비중은 크게 높지 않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러면 한 개의 집중하중을 받는 경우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래서 이제 교재를 참조를 해서 보게 되면 어, 일단 고정 타단 지지 보니까 one end fixed beam and the other supported beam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래서 뭐 교재대로 하게 되면 요거는 간단하게 외워야 될 게 뭐냐. One end fixed beam and the other supported beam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일반적으로다가 시험에서 나오는 거는 중앙에 집중하중이 작용하는 경우가 주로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교재에서는 먼저 두 가지 조건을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한쪽으로 다 이렇게 치우쳐져 있는 경우 각각에 대한 거리가 딱 보면은 다 알아야 돼요. A라는 거리, B라는 거리, 전체적인 빔은 우리가 어떻게 되냐, L다 이렇게. 자, 항상 좌단을 A점, 우단을 B점 이렇게 정리를 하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는 알에이를 알아야 되고 알비를 알아야 되고 이런 거 다 알아야 되는데, 이거는 지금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기 때문에 조건이 이런 경우는 전부 다 외우지 않아도 됩니다. 이러한 경우는. 자, 이러한 경우는 그래서 어, 우리가 중앙에서 A와 B가 이분의 일일 때, 요럴 때의 조건 해석만 여러분들이 숙지를 하시면 돼요. 시험에서. 그리고 이러한 경우는 정정보를 배웠기 때문에 탄성곡선, 처짐 곡선이 어떻게 생기겠습니까? 아, 이러한 경우는 처짐 곡선이 이렇게 생기겠죠. 이렇게. 자, 그래서 여기에서 여기 세타, 이거는 이제 뭐 세타 A는 여기 이제 뭐야? 이거. 여기는 처짐각이 기울기가 제로가 되겠죠. 고정단이니까. 그래서 여기서는 뭐 요렇게 정리해서 이건 요렇게 정리해서 뭐 세타 A를 구한다. 또 이러한 경우 어 우리가 이제 요 C점, 여기를 우리가 C점이다 이렇게 하고, 여기에서 우리가 외워야 될 거는 우리가 세 가지가 있는데 세 가지만 외우면 됩니다. 어? 그래서 조건은 이러한 경우지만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는 <clears throat> 먼저 이렇게 이러한 거를 외우는 겁니다. 자, 그래서 A와 B가 이분의 일일 때, 어, 이러한 경우 알에이는 얼마고 알비는 얼마냐 이렇게 돼 있어요. 이러한 경우 알비하고 또 요렇게 요러한 경우에요. 요거 잘 알아둬야 됩니다. 요러한 중앙에 집중하중이 작용하는 경우, 알에이는 이렇게 해서 이게 바뀔 때도 있죠. 예, 그러한 경우는 항상 우리가 고정단에서의 리액션이 더 크다, 이걸 알아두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러한 경우에 우리가 하중점에서의 이제 처짐량, 이것도 암기를 하셔야 돼요. 자, 시점에서의 처짐량은 이렇게 정리를 해서 요거 세 가지만 암기를 하고 있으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만 이제 우선 알아두시면 돼요. 기본적으로. 자, 등분포하중을 받는 경우도 나왔는데, 등분포하중을 받는 경우도 우리가 이것도 세 가지를 암기를 하고, 왜 이런 것들을 이제 반력 같은 경우를 이제 무조건 암기하는 게 아니라 잉여지점에 대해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다가 해석하는 방법은 우리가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시험에서 나왔을 때 꼭 외워야 될 것만 여러분들이 정리를 한번 해보시는 겁니다. 등분포하중을 받는 경우는 또 어떻게, 뭐 고정단을 이번에 이렇게 갖다 놔. 자, 요렇게 되고, 이러한 경우 음, 세타이 이렇게. 자, 요것도 우리가 이제 세 가지를 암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알비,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최대 처짐량. 자, 이러한 처짐량은 우리가 이제, 이제 사 차 방정식. 이게 이거 시행착오법을 고려해서 문제에 대한 결과식을 도출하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얘도 답이 나올 수 있고 등식은 만족하니까 이렇게 돼요. 뭐 백팔십사 점 오 이하이라고 되어 있는 책도 있는데 육 이하이. 뭐 어차피 이 조건이 근사적으로 만족합니다. 이런 처짐량은 꼭 암기를 하셔야 돼요.
자, 이것도 이렇게 바뀔 수도 있기 때문에 알에이가 얼마, 알비가 얼마가 아니라 항상 이것도 고정단발력이 더 큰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그래서 이것도 요 세 가지는 꼭 암기를 하셔야 돼요. 요 세 가지는 꼭 암기를 하셔야 돼요. 이런 것들을 무조건 암기하는 게 아니라 평상시에 한번 풀어본 다음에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그거는 조금 이따 우리가 해석하는 방법은 같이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이런 거는 필연적으로 암기를 해야 된다는 사실을 주지하셔야 돼요.